워낙 중요하고 급박한 상황이라서 오늘 저녁 9시 반입니다만 속보를 전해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부승찬 민주당 국회의원과 정청래가 제기한 조희대 대법원장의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을 만나서 사건이 대법원으로 올라오면 내가 처리하겠다라고 했다라는 카더라 뉴스. 이에 대해서 오늘 저녁 8시 조희대 대법원장이 그런 일 없다라고 단칼에 잘라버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청래와 민주당의 부승찬 국회의원이 지난 4월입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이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 그리고 전직 검찰총장을 만나 식사를 하면서 그 자리에서 이재명의 사건이 대법원으로 올라오면 내가 처리하겠다라고 얘기했다는 카드라 얘기를 민주당의 부승찬 의원이 대정부 질문에서 얘기를 했고, 이를 정청래가 본인의 페이스북에 이게 사실이라면 대법원장을 어떻게 해야 되고 이게 사실이라면 대법원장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의혹을 제기를 하면서 민주당에서는 조희대 대법원장을 파면하라, 탄핵하라, 사퇴하라 라는 정치 공작을 핏대를 세우면서 올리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하여 오늘 오후 6시 조희대 대법원장은 확실한 성명을 밝혔습니다. 그런 적 없다라고요. 이와 같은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해서 지금 말씀드린 민주당의 무책임한 괴담 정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띵동님, 민주당의 괴담 정치가 또 등장했습니다. 이번 타겟은 다른 사람도 아닌 사법부의 수장 조희대 대법원장입니다. 지난 윤석열 정부 때 민주당이 청담동 술자리라고 하는 가짜뉴스의 판박이처럼 근거도 없이 의혹을 퍼뜨리면서 대법원장을 흔들고 결국 사법부 전체를 겁박하는 시도를 무참하게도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의혹 제기의 핵심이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승찬 민주당 의원, 예전에 노무현 정부 때 국방부 대변인을 했었죠. 그리고 수지구에서 지금 이번에 초선 국회의원으로 했던 사람입니다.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무슨 말을 했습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이 한덕수 전 총리를 만나서 이재명 사건은 대법원에서 알아서 처리한다라고 얘기했다는 겁니다. 이게 제보로 있다고 해서 대정부 질문에서 할 말입니까? 확인된 팩트입니까? 카드라 통신을 합니까? 지들이 면책특권, 불체포 특권을 뒤집어 쓰고 밖에서 얘기하기가 했다가는 깜빵 갈 것 같으니까 대정부 질문이라는 국회 내에서 방탄복 입고 쓰잘데없는 소리 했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에서 자유롭게 어렵게 됐습니다. 결국 전형적인 카드라 정치, 괴담 정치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참. 정청래 같은 경우에는 곧바로 본인 페이스북에 조희대 대법원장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조희대 대법원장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면서 어떠한 조치를 할 것 같이 협박까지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띵동님들, 어디서 많이 본 장면 아닙니까? 어디서 많이 본 장면 아닙니까? 바로 윤 대통령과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을 겨냥해가지고 했던 청담동 술자리 의혹, 녹취록이라고 내줬지만 결국 조작, 허위, 그 가짜뉴스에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놀아났고 얼마나 윤 대통령과 그 당시 법무부 장관이 그로 인해서 피해를 입었습니까? 사실 저도 그 피해자입니다. 그때 있었던 첼리스트가 제 전화번호를 가지고 있다는 이유로 그날 있었다라고 그 의혹을 제기했던 인간, 제가 지금 같았으면 형사 고소해가지고 깜빡이 집어넣어버릴 건데 이번도 거의 똑같은 거 아닙니까? 민주당은 근거도 불확실한 제보란 명목으로 그 제보의 근거도 되지도 못하면서 살아있는 사법부의 수장, 대법원장의 멱을 따려고 겨누고 있는 거 아닙니까? 조작 2탄. 아, 송이님. 이에 대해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맞짱에 나왔습니다. 긴급 입장문을 냈습니다. 그런 만남 없다. 한 칼에 잘라버렸습니다.
한 4줄 정도 됐습니다. 만나지도 않고 소송에 영향을 미친 적도 없다는 취지로 글을 냈습니다. 근데 하지만 여기서 끝나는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는 사법부 수장이라고 하면은 단순히 개인 신상 해명에 그칠 것이 아니고 민주당이 벌이고 있는 이런 사법 침해, 대법원 길들이기, 헌법 파괴, 이 행위에 대해서 정면으로 지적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사법부 독립 지키는 것은 다른 사람이 하는 겁니까? 대법원장을 비롯해서 대법관, 법원 전체 구성원이 한 목소리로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개인의 명예를 지키는 것보다 훨씬 더 사법부를 지키는 것이 중요한 책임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민주당의 노림수는 무엇일까요? 이건 분명하죠. 결국 내란재판부, 내란전담부 설치, 이거에 반발하니까 조 대법원장을 의혹을 꺼내서 날려버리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탄핵시켜버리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하면서 뭐라고? 내란 특검 조사받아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대법원. 이 자식들이. 이게 바로 사법 침해요. 권력에 의한 재판 침탈 아니겠습니까? 야, 정말 보다 보다 하니까 거지 같은 짓도 있네, 다. 아, 참 진짜 입만 열면 입만 열면 구라라고 옛날에 돌아가신 김수미 배우께서 했던 얘기가 다시 생각납니다. 부승찬과 정청래, 당신들 뭐라고 했어? 조희대 사퇴하라고 하고 탄핵했다고 했지. 니들이 근거를 대지도 않고 했다고 하면 니들이 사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정청래 당장 의원직 사퇴하고 부승찬 당장 근거를 대지 못하면 사퇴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조희대 대법원장 역시 개인 신상에 해명에 머물 것이 아니고 민주당의 이런 행태가 사법부의 독립을 어떻게 침탈하고 어떻게 위헌적인 내용인지 대법관들의 성명을 모아서, 소리를 모아서 대정부 성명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 참.
지금 이렇게 침묵할 때가 아닙니다. 제가 아침에 말씀드렸죠. 제1공화국 이승만 대통령 정부와 관련해서 사법부가 정부에 불리한 판결을 하자 사법부에 대한 사법권 침해와 관련되는 일을 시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초대 대법원장 가인 김병로 대법원장이 뭐라고 했습니까? 불만 있으면 항소해서 재판에 다투십시오 라고 해서 사법 침탈을, 행정에 의한 사법 침탈을 막아냈던 그런 전례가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님, 지금 본인 신상 해명하고 퇴근할 때입니까? 이렇게 한가합니까? 아, 참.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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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상하고 화가 납니다. 사실 아까 내용을 좀 쟁점쟁점으로 짚어봤습니다만 민주당이 제기하는 의혹을 조금 더 말씀드릴까요? 조희대 대법원장과 정상명 검찰총장, 한덕수 국무총리, 그리고 윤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의 집사로 알려져 있는 김모 씨 회동에서 대선에 개입했다는 의혹을 재차 꺼내고 있으면서 특검 수사까지 지금 공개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결국 내란 특별재판부가 설치에 대해서 반발을 하니까 조 대법원장의 사법부에 대해서 공세 수위를 높이는 거 아닙니까? 사실 해당 의혹이 몇 개월 전 문제가 됐을 때 근거 없는 제보자의 일방적 전언이라 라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찍소리 안 하고 있었죠. 그러면서 그 김모 씨를 제외한 나머지 인사들은 모두 회동 사실 자체를 공식적으로 부인했습니다. 더구나 오늘 오후에 조희대 대법원장이 아니다라고 선을 그으면서 사실상 논란은 일단락됐다고 보는 것이 맞죠. 결국 이 의혹은 대선 전 지난 5월 초 친여 성향의 한 유튜브 매체가 의혹을 제기했고 서영교 민주당 의원이 국회 법사위에서 언급하며 처음 공론화됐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카드라 전원을 형태로 4명이 점심 먹었는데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알아서 처리하겠다라고 했다는 카드라식 주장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동안 별 관심을 못 받다가 어제 대정부 질문에서 부승찬이가 이를 언급하면서 다시 언론에 회자되기 시작하고 있죠.
아, 참. 이에 대해서 국민의힘의 주진우 의원은 청담동 술자리 가짜뉴스와 판박이다. 법적 책임이 뒤따르게 돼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확한 오늘 대법원의 입장문을 살펴드리겠습니다. 조 대법원장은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사건 처리와 관련해 한정총리는 물론이고 외부의 누구와도 논의한 바가 없다. 제기되고 있는 의혹과 같은 대화 또는 만남을 가진 적이 없음이 명백히 밝혔다. 그리고 한 전 총리는 조 대법원장과 회의나 식사를 한 사실이 일절 없고 개인적 친분도 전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정상면 총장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조 대법원장은 고등학교 선후배 사이지만 일면식도 없다고 했습니다. 김충식 씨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허무맹랑한 얘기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내란 특검팀도 민주당 제기한 의혹에 대해서 수사 대상에 해당하는지 내란과 연결될 수 있는지는 상당한 검토가 필요하다. 결국 현재로서는 수사 가능성이 낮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지르고 보는 민주당의 이러한 태도, 어떤 조건을 얘기를 해놓고 그 조건이 사실인 것처럼 아무 근거도 없이 사실임을 전제로 해가지고 사람을 징치하고 비난하는 이런 행태, 이 인간들 정말 어떻게 책임을 지어야 되는 겁니다. 나라가 정말 개판 5분 전입니다. 프리덤님. 정말 희대의 사기꾼이다 라는 얘기가 지금 글을 쓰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결국 오늘 오후에 6시에 퇴근하면서 직접 조희대 대법원장이 무슨 얘기를 할까 했었는데 행정처를 통해서 아까 얘기했던 A4 용지 4분의 1 정도의 글을 남기고 취재진의 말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을 하지 않은 채 차에 올랐다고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사법부 전체가 위기를 맞고 있는 상황 속에서 대법원장의 처신이 너무 소극적이다, 너무 실망이다, 이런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참. 그러면서 아까 부승찬이가 뭐라고 했느냐? 제보 내용이 사실이라면 대법원장 스스로 사법부의 독립, 재판의 독립 공정성을 훼손한 것을 넘어 내란을 옹호하고 한덕수에게 정권을 이양할 목적으로 대선판에 뛰어든 희대의 사건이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이냐? 네가 사실임을 밝혀야지. 그러지도 않고 사실이라면 라고 전제를 치면서 헛소리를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근거를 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국의 사법부 수장에 대해서 문제를 삼으려고 하면 네 목숨 떼놓고 문제 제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참 이걸 보면서 진짜 국민의힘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고 봅니다. 이번 주말 일요일 아마 국민의힘 지도부가 보수의 심장 대구역 동대구역 광장에서 장외 집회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정말 이와 같은 민주당의 무도한 시도에 대해서는 이제 제동을 걸어야 되고 단순한 여론전을 넘어 법적 책임까지 제기하는 그런 수순으로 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코리아님, 도련님 제발 그것만은 찢지 말아주세요 라고 했던 광야의 외침이 생각나는 시간입니다. 네, 장동혁 잘 하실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개딸님들 많이 들어오셔서 감사하고요. 댓글을 품위 있게 달아주시면은 댕댕이 딸이라고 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최 변호사님이라고 SH초이님 반갑습니다. 코리아님 화이팅. 네, 구름 나그네. 정말 제가 참 좋아하는 노래예요. 길은 외줄기 남도 300리, 술 익는 마을마다 타는 저녁놀, 구름에 갈가듯 가는 나그네. 이렇게 서정적인 노래를 이렇게 악다구니 정치 댓글로 달아주시는 것도 참 아이러니합니다. <laughs> 네, 저희 최진녕 변호사 내일도 형사사건 춘천에 오전 10시에 재판이 있고요. 재판 많으니까 저 최진녕 변호사 먹고 사는 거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개딸님들이나 먹고 사는 거 걱정하세요. 나라가 주는 10만 원, 20만 원 받아 드시고 그렇게 맛있습니까? 당신들 세금은 얼마나 내요? 우리나라 당신들이 그렇게 미워하는 그래도 소득이 있고 한 사람들이 30%가 우리나라 소득세의 8, 90%를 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근로자 중에 근로소득세 한 푼도 안 되는 사람이 70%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민 개세주의라고 하죠. 국민 개새끼주의가 아니고 국민 모두는 세금을 한 푼이라도 내야, 그래야 투표권을 줄 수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그러잖아요. 옛날에 이마트 했을 때 카트 주니까 공짜니까 그냥 여기저기 갖다 버리고 주차장에 어지럽게 놔뒀다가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그 이마트에 카트에 100원짜리 동전 톡 넣어가지고 100원짜리 넣어야 뺄 수 있도록 하니까 그 꼴랑 100원 넣으니까 이마트에 카트가 한 번에 다 정리됐던 거 아닙니까?
세상은 그런 겁니다. 내 소득에서 소득세 한 프로라도 내보면 그 세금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압니다. 그래서 혈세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 피 같은 세금 아닙니까? 그런 세금조차 내지 않으면서 내 집 내놔라, 내 배당 내놔라, 내 보편적 소득 내놔라 라고 하는 이런 헛소리, 정말 미래 세대한테 쪽팔리지도 않습니까? 지금 빚내가지고 미래 세대들, 당신들 아들, 딸들이 갚아야 되는 빚 내서 소고기 사 먹고 돼지고기 구워 먹고 혜경궁처럼 복어에 과일에 회초밥 쳐드시니까 맛있습니까? 아, 여러분 정말 우리 대한민국 자유우파 여러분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다. 지금까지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이었고요. 내용이 속 시원하셨다고 하면은 휴대폰 꺼내주셔가지고 바탕화면 두 번 똑똑 두드려 주십시오. 우리 똑똑한 띵동님들 휴대폰 똑똑 두드려 주시면은 최진녕TV 쑥쑥쑥 자라납니다. 이제 12만 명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많이들 구독, 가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최진녕TV 많은 후원, 슈퍼챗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시고요. 내일은 아침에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충성! 오, 세이영 구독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